감사합니다. 화이팅!
대표님 아직 도착 안 하셨어요?
뭐 보이시나요?
오백 원 넣어야 보여. 아, 오백 원이 없네. 오백 원 있어요?
그리고 발언하시는 분들은 서서 좀 큰 목소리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십 초 이내 요약해서.
알겠습니다. 저 우리 존경하는 이재명 대표님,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강화 군민의 애로사항을 해결해 주시고 저 한연희 당선을 위해서 이렇게 강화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이 바로 기회입니다. 이 차 심판 확실하게 우리 강화 군민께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훌륭한 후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군수 임기가 이제 일 년 구 개월 남았습니다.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일을 해야 강화 국민들의 경제, 안보, 평화와 관련된 내용들 속속들이 그 마음을 헤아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인천 강화군 정책 협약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다 나와요?
네. 아, 어, 키도 크시다. 머리숱도 많으신가?
지역경제 살릴 민생군수 누굽니까? 통합의 군수 누굽니까?
강화 군수가 행사하는 권력은 강화 국민 여러분이 맡긴 것이에요. 그 권력과 예산이 여러분을 위해서 제대로 쓰여지는 게 아깝습니까? 생각을 바꿔야지요. 그 생각을 바꿀 준비가 된 능력인 한연희 후보, 여러분 이번엔 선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재명 대표님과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일꾼들에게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애쓰시는 우리 박찬대 원내 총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합시다.
찬대, 찬대, 박찬대.
여기 고기 먹으러 왔다가 고기 안 먹고 소고기만 먹은 적 있어요.
아, 네. 몸에 좋은 거예요.
내가 냈어요.
한 개만 나 만 이천 원은 만 이천 원.
어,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민주당 화이팅!
예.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있어 보이다. 헛개가 이렇게 생겼구나.
우와.
우리 헛개 추출물은 많이 먹어봤는데 비더블유 희망을 갖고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민주당은 똘똘 뭉쳐서 박찬대 원내대표가 뒤에서 밀면서 승리의 그날까지 헤쳐 나가겠습니다.
아, 네. 네. 맞습니다.
화이팅!